자, 어디 갔니? 케찰. 케찰 120 만렙. 역사적인 순간이죠. 뭐 저기 뱀이 저 위에서 떨어져. <laughs> 우리 만렙 케찰. 우리 초대형이 빨리 와줘야 되는데. 지금 허짓거리 하면서 독총알 14발을 날리는 상황입니다. 저는. 여기요, 여기. 뭘 자꾸 지도를 보여달래. 여기 있습니다. 이거 대충 오면은 케찰이랑 저랑 보이실 텐데. Narcotic이랑 flea meat 필요하잖아. Flea meat가 뭐예요? 내도 자꾸에 만다. 만렙 케찰. 웃기게 생긴 놈. 뭐가 자꾸 위에서 떨어져. 웃기게 생긴 놈. 길막, 길막, 길막. 제누스님 어서오세요. Prime meat는 뭐 얼마든지 캐죠. 금방 캘 수 있어요. 야, 우리 초대형이 너무 안 오시네. 여기입니다, 여기. 60에 52. 노래 무서워요? 지금 노래 나오고 있나요? 노래 껐는데. 그냥 이거 죽이고 만렙 케찰 고기 마시나 봐요. 야, 어디 갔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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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계시네. 초대형 여기 계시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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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를 내추럴로 바꾸고 안 따라오게 하고. 됐어, 됐어, 됐어. 갑시다. 자, 잡읍시다. 케찰. 만렙 케찰. 저거 아니야? 저 뒤에 있는 거?
맞은 거 아니에요? 야, 쿵이님 어서오세요. 이거 맞은 거 아니야? 아예 잘못 쐈다. 아, 총알 아까워. 이제 한 발 맞은 거라고? 말이 돼? 아야야, 총알 잘못 나갔어. 애가 이게 맷집이 좋네. 아파도 안 아픈 척 하는데, 얘. 이모님 어서오세요. 지금 만렙 캐찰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조심조심. 다행히 아래 물은 아니고요. 야, 물로 가지마, 물로 가지마, 물로 가지마, 애기야. 그치, 고도가 떨어지지. 바닥에 내려가고 싶을 거야, 넌 지금. 눕고 싶을 거야. 눈이 감겨올 거야. 자, 날개에 힘이 없다. Nice, nice, nice. 자, 만렙 캐찰. 여기 위험해, 위험해. 여기 위험해요. 여긴 총 안 쏴요. 우리 초대형 새 발에 잡혀본 적이 없나 봐. 조금 높이 떠줘야 되는데. 야, 조금 기다렸다가요. 별로 안 빠르게 도망갔는데, 얘?
아, 기절 아니야? 제발, 제발, 제발. 야, 물가루 좀 가지 좀 마라. 이 케찹아. 아, 여기서 쐈다가 물에 빠지면 어떡해? 저렇게 날아가면서 뒤에 쳐다볼 때는 쏘면 안 돼요. 고개를 언제 다시 돌릴지 몰라요. 나 지금 얘 날개가 얘 막아준 것 같은데? 자, 총알 17발 남았습니다. 무리해서 그냥 쏘지 마요. 얘 아르젠 날개에 지금 피가 묻어있어. 아이! 너무 멀어요, 지금. 어우, 총알 아까워. 진짜 빗나갈 때마다 총알이 너무 아까워요. 아이씨! 머리 지대로 맞았네, 이번에. 아이씨! 아우! 스태미너. 그래요, 스태미너 좀 올려야죠. 야, 총알 11발 남았다. 스태미너가 벌써 차요? 아, 내가 돼지처럼 생기긴 했지만 어떻게 진짜 날 두고 돼지를 잡아가? 자, 우리 케찰이 어디 갔을까요? 놓쳤나?
지금 채팅방에 다들 어디 갔지 이러시네요. 내 아르젠. 내 아르젠을 찾아서 흩어져서 찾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 프리먼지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저 airdrop도 모양이 많이 바뀌었죠. 아, 내 새 어디다가 뒀지? 내 새. 분화구에 없는데? 케찰이 안 보여, 케찰. 공룡도 해골돼 있던데 그건 뭔가요? 할로윈데이 특집인 것 같아요. 그 해골 공룡 겁났어요. 뼈다구 공룡들. 떨어졌나, 케찰? 저거 아니야? 아닌데. 제 아르젠을 찾아서 둘이 나눠서 찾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 똥 싸고. 케찰이 착지를 하지는 않았을 텐데. 엄청 큰 도도새 불 뿜는 장면인데 나오나요? 도도새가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다고는 했는데 모르겠어요. 제 아르젠이요? 아까 초대형 만났던데 이거 남쪽 섬일 거예요. 이제 불안하고 초조하죠. 지금 미치겠네요. 저 산에 있을 거예요 아마. 자, 내 케찰. 케찰이 커가지고 발견하기가 쉬울 텐데 안 보이네요. 케찰이 저렇게 낮게 날지는 않겠죠? 디빙님 어서오세요. 야, 잠깐 한눈판 사이에 진짜 없어지네.
기절한 것 같다고요? 바디가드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기절했으면 빨리 찾아야 되는데. 이분 왜 자꾸 이상하게 날아가지? 아까 내가 진짜 급한 마음에 새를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있네, 아르젠. 아르젠 저기 있잖아요. 내려주세요. 저 아르젠 타고 갈게요. 자, 빨리빨리 찾아갑시다. 저기 지옥섬도 보이고. 야, 진짜 순식간에 없어진다. 추락을 한 것 같아요. 매달리면서 조종하는 거 아니에요. 새로 운전하는 분은 따로 있었고요. 저는 거의 매달려 있기만 했습니다. 아, 또 추워. 아, 이제 또 더워. 불안해서 미치겠어요, 저도요. 이 순식간에 어디로 갔지? 물에 빠졌으면 이미 죽어서 애 시체도 없을 텐데. 만렙 케찰 어디 갔을까요? 케찰이 이렇게 낮게 안 날거든요? 아직 기절은 안 한 것 같은데. 날아가는 거 확인하셨어요? 어느 방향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방향을 알아도 이미 걔가 틀었겠죠, 방향을. 강남 건물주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오늘 왜 이리 접속하시는 분이 없지? 케찰 좀 같이 찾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시철님 거기에 TT양 그 아르젠 타고선 좀 같이 좀 찾아주시겠어요? 아, 이거 어디 갔어? 이런 애들 아니고. 나 이렇게 시간 날리면 안 되는데. 지금 녹화 중인데. 야, 간만에 유튜브 올라갈 거 건지나 싶었는데 이렇게 잃어버렸네요. 편집해요. <laughs> 어디 갔니? 우리 섭장님이라도 계시면은 날씨 좀 환하게 해달라고 할 텐데. 캐찰은 바닥에 안 난다. 자꾸 바닥 보지 말자 우리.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저한테. 분명 어딘가 있을 텐데. 야, 어떻게 찾은 캐찰인데. 아, 여러분들 다들 지금 답답하실 겁니다. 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네요. 아, 어딨니? Where are you? I need you. I miss you. 큰일이네, 큰일이야.